안녕하세요, 잠팅방입니다. 오늘 드디어 여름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었죠? 자, 업데이트가 되면은 항상 하는 게 있죠? 오늘도 현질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그 유튜브 댓글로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어요. 이 배경 변경이 뭐냐, 요게 뭐냐고 하셨던 분들이 많은데, 요거 이제 상점에서 팔아요. 클래시 명품 제작소 배경 까톡 날라왔고, 클래시 명품 제작소로 한번 바꿔볼게요. 선택. 와, 이게 뭐야? 잠시만. 와, 이 마을 이거 뭐야? 지금 마을이 완전히 바뀌었죠? 와, 대박인데? 마을 배경 변경이 요렇게 두 가지 타입으로 지금 현재 나와 있고, 요거는 결제를 좀 해야 된다는 점. 태엽장치, 이건 뭐야? 태엽장치 battle pack? 요건 뭐지? 아, 새로운 장식품. 눌리면 소리가 나는데 뭔가 계속 움직이지 않아요. 자, 일단 자원은 있으니까 영혼부터 먼저 계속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업그레이드를 못해? 잠시만. <laughs> 잠시만. 전리품이 지금 1600만, 1600만, 16만 들어와 있어요. 제가 접속을 많이 안 한 게 아니고 이거 업데이트 되고 나서 전리품이 생긴 것 같아요. 잠시만, 이거 먹어주고. 아, 그래도 퀸 업그레이드 못해. 어? 잠시만. 금고 쪽에도 지금 <laughs> 자원이 쌓여있죠? 이것도 회수해주고. 이러면은 이제 퀸 업그레이드. 아, 퀸이 너무 비싸. 안되겠다. 지금 골드패스 구매해놨긴 구매해놨는데 끝까지 안 가 있거든요? 요거 일단 끝까지 올립시다. 아, 룬도 전부 다 있고. 요렇게 3개. 그러면은 골드패스 구매해야 되는 이유가 요거 때문이, 요거 20%. 일단 업그레이드. 직관까지 해놓고 룬 사용, 그리고 퀸 업글, 또 룬 사용, 퀸 업글. 아, 이제 책도 없다. 잠시만요. 책 받고 73이면 이제 이걸 쓰자. 여기서 영웅 해머 74. 잠시만, 다 되겠는데? 오, 만렙 찍겠는데 오늘? 잠시만요. 오케이, 75까지. 킹은 조금 이따 찍을까? 자, 일단은 75렙까지 업데이트 되고 나서 요렇게 지금 75렙까지 만들었고, 그리고 이제 연구를 시작을 해봐야 되겠죠? 자, 연구 하나씩 하나씩 해봅시다. 아처 있고, baby dragon 있고, 번개 마법도 올려야 되거든요. 복제 마법은 안 올리고, 골렘 라바. 잠시만, 라바는 무조건 해야 되는데? 잠시만요. 잠시만, 다크엘스 더 없어? 잠시만.
라바 저거 무조건 해야 되는데? 아, 자원이 없네? 잠시만요. 아, 유닛 해머. 오케이. 라바는 얘는 무조건 해줘야 돼요. 일단 라바까지. 좋아, 좋아, 좋아. 요거는 좀 해줘야 되니까 번개도 일단 만렙 찍어놓고, 잠시만요. 번개도 아까 책이 있었는데? 오케이. 자, 번개도 이제 만렙이죠. 그 다음 뭐가 필요하지? 야, 이제부터 고민인데? Baby Dragon이랑 아처. Baby Dragon하고 아처하고 둘 중에 뭘 올리지? 헤드헌터. 헤드헌터도 업그레이드. 맞다. 와, 잠시만. 그러면은 지금 자원 쓸 데가 엄청 많네요. 헤드헌터도 어차피 저는 룬 많거든요. 일단 요것도 다 올려봅시다. 요거 하나, 두 개. 잠시만, 잠시만. 망치, 망치, 망치. 망치도 없고. 책, 책, 책. 책이 없다. 책이 없어요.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일단 헤드헌터. 헤드헌터도 저거 전부 다 클래스 될 건데. 아, 지금부터 현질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14만 4천. 와, 현질 오지게 해야 되는구나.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생각을 좀 하자. 건물 매니아. 요걸 하나 사서 직관을 찍는다. 마법의 책을 사서 직관을 찍. 어쩔 수 없다. 한 번만 결제를 좀 할게요. 헤드헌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자원의 현질을 좀 써볼게요. 가자. 책 한번 쓰고. 5453개? 와, 이거 너무 세잖아. 와, 잠시만. 아, 이거 너무 세. 잠시만. <laughs> 야, 자원 현질은 내 진짜. 아, 어쩔 수 없네요. 가자. 어쩔 수 없다. 아, 손 부들부들 떨린다 진짜. 와, 5453개. 와. 아, 아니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컨텐츠를 위해서. 자, 일단 만렙 찍었습니다. 그 다음 얘들은 어차피 룬이 있거든요. 저거는 룬으로 해결하자. 요거 먹어주고, 요거 먹어주고, 일단 아처부터. 일단 아처 측원. 그리고 Baby Dragon 한 번 더 먹어주고. 이거는 어차피 클랜전 많이 쓰는 거니까 요것도 측원. 근데 나머지 두 개는 진짜 돈 아까워서 못 쓰겠다. <laughs> 복제 마법하고 골렘은, 아, 이거는 조합 나오면 쓸게요. 아, 합리적이었다. 예. 딱 요 정도까지만 쓰고. 시즈 남았다고요? 쫄리지 마라. <laughs> 자, 일단은 법사타워부터 계속 업그레이드 좀 해볼게요.
야, 나 자원에 진짜 저 정도 현질하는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 자, 일단 더 없나? 회수할 거 더 없나? 와, 골드도 없어. 잠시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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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골드는 여기서 사면 되잖아. 골드는 안 된다. 오케이, 업그레이드하고. 아, 이거는 룬 쓰자. 이제부터 룬 쓰자. 아, 좋았다, 좋았다. 자, 룬 쓰고 400. 요거는 하나, 두 개, 아, 네 번. 네 번 해주고. 잠시만, 또 뭐 해야 되냐? 잠 뭐뭐 남았어? 대포. 이제 대포 갑시다. 잠시만, 책 없어? <laughs> 요즘 책을 안 주네? 잠시만, 책 없나? 뭐 한 번 직원할 때마다 1800개씩 날라가. 잠시만요. 망치로 해결 좀 하자. 안 되겠다. 우리에게 망치가. 잠시만, 나 지금 뇌정지 오는데? 이 정도란 말이야? 이번 업데이트? 보통 업데이트 하고 나면은 웬만하면은 리그 상점에서 다 채울 수 있었거든요? 안 돼. 이번에 안 돼. 일단 대포 가고. 그리고 장인 가속은 좀 돌려놓죠. 보석 한 개라도 좀 깎여라. 그리고 대포. 오늘 대포도 가자 그냥. 방어도 그냥 다 갈게요 오늘은. 아, 몰라. 현질해, 현질해. 아, 몰라. 보석 10만원짜리 사는 것보다 이게 더 싸. 모르겠어. 일단 건물 매니아까지도 가고. 자, 일단 다 지르고. 계산을 해봤는데 뭐 어차피 뭐 자원 사고 하면 어차피 보석 사야 돼. 근데 그거 사는 것보다 패키지 일단 다 사놓고 올리는 게 더 싸네요. 대포도 갑시다. 치관. 요거는 리그에서 사주고. 오케이, 또 대포 가죠. 요것도 치관. 잠시만, 이러면 대포가 지금 3개 남았나요? 3개까지 충분히 갈 수 있겠죠? 자, 이제 2개 남았다. 둘, 셋, 다섯. 오케이. 하나? 아, 보석 진짜.
잠팅조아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아, 네, 멤버십 감사합니다. 보석이 메말랐어. 잠시만요. <laughs> 나 좀 방송 끄고 좀 울고 올게요. 아, 잠시만. <laughs> 와, 보석이 조리 없어지나? 아, 이 게임 무서운 게임이네. 야, 현질을 제가 이렇게 해본 적이 없거든요. 자, 일단 보석 끝! 잠시만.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지? 아, 일단 장벽은 진짜 못하겠어. 장벽은 다음에 하죠. 네, 장벽은 다음에 하고, 법사까지는 일단 깨워 놓을게요. 네. 만렙 되는 거를 좀 보여드려야 되니까. 한 번만 더 가자. 한 번만 더. 네.
국내 유일로 달리기 위해서 <laughs> 자, 일단 다 끝내놨죠? 얘도 그냥 가. 얘도 그냥 가고. 세 번 트랩까지 일단 끝내놓고요. 이렇게 트랩 끝. 벽 빼고 전부 다 이제 풀방으로 만들어 놨고, 그 다음 영웅 킹? 킹 원하나요? 킹. <laughs> 킹. 네, 일단 연구요. 일단 연구부터 가자고요. 연구는 거의 다 했어요. 이거야 뭐. 이거는 시즈 머신은 어차피 지원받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굳이 없고, 킹은 천천히 하자고요. 킹 천천히 하자고. 다음에 하자고. 킹 각이라고. 킹 하면 안 됨. 킹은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킹은 월급 탄 다음에. <laughs>